치커리 5장을 매일 먹으면 이런 변화가 나타납니다. 안녕하세요. 건강을 지키는 헬프건강TV입니다. 오늘은 건강에 좋은 채소, 바로 치커리의 효능에 대해 쉽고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치커리 하면 샐러드에 자주 들어가는 쌉싸름한 채소로 많이 알고 계시죠? 하지만 치커리는 단순히 맛뿐 아니라 건강에 정말 다양한 이점을 주는 식품입니다. 첫 번째, 장 건강과 변비 개선. 치커리에는 이눌린이라는 천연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눌린은 우리 몸에서 소화되지 않고 장까지 그대로 도달해 유익균의 먹이가 되는데요. 이로 인해 장내 환경이 개선되고 변비 해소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치커리를 꾸준히 섭취하면 배변 활동이 훨씬 원활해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두 번째, 혈당 조절과 당뇨 예방. 치커리의 이눌린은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도 합니다. 식사 후 혈당 스파이크를 줄여주기 때문에 당뇨병 예방에 도움이 되고 이미 혈당 관리가 필요한 분들에게도 추천되는 채소입니다. 세 번째, 간 건강과 해독 효과. 치커리는 예로부터 간을 보호하는 데 쓰여온 채소입니다. 치커리 속 항산화 성분과 쓴맛을 내는 성분이 간의 해독 작용을 도와주고 피로 해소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실제로 치커리 추출물은 간 기능 개선을 위한 건강기능식품 원료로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네 번째, 면역력과 항산화 효과. 치커리에는 비타민C, 베타카로틴 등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세포 노화를 막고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감기 예방에도 도움이 되고 피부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마무리하며 치커리는 샐러드, 쌈, 주스 등 다양한 방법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식탁에 치커리를 자주 올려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